안녕하세요. 브라운 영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collocation 조합 중에서 부사가 들어간 단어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이에요. 근데 그 전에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다 보신 후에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. Collocation이란 두 가지 이상의 단어가 같이 묶여가지고 항상 되게 자주 사용이 되는 그 조합을 이야기를 할 때 colloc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좋은 예로는 right now 같은 경우는 right 대신에 다른 형용사가 쓰일 수도, 부사가 쓰일 수도 있지만은 거의 항상 right now라는 그 조합으로 쓰이게 되고, 그 다음에 뭐 직업을 구하다, 얻다라고 할 때 get a job 같은 것도 get 이 뭐 get 대신 다른 동사가 활용이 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통 get a job 이런 식으로 하나의 표현으로 하나의 그 조합으로 굉장히 자주 사용이 되잖아요. 그런 것을 이야기를 할 때 collocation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collocation은요, 그 중에서 부사와 플러스 형용사라던가 부사 플러스 동사 형식으로 부사가 많이 사용이 된 건데, 여러분들이 아마 한국에서 공부하셨을 때는 많이 못 들어보셨겠지만은 제가 미국에 와서 보니까 꽤 자주 사용이 돼서 저도 배우게 된 그런 것들만은 모아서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표현은 narrowly escape입니다. Narrow는 이렇게 좁은 거잖아요. 이렇게 좁게 이렇게 피했다라는 뜻에서 아슬아슬하게 피하다, 간신히 모면하다라는 말을 이야기를 할 때 narrowly escape이라고 합니다. Narrowly escape를 예문을요, 제가 보통 이거는 좀 뉴스 기사에서 많이 나오는 사고 관련된 거에서 많이 나와가지고 뉴스 기사에서 따봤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Man narrowly escapes tiger attack. <laughs> 어떤 남자가 아슬아슬하게 호랑이가 이렇게 공격하는 거를 피한 경우, 또는 Boaters narrowly escaped destructive tornado in Kentucky. 보통 켄터키에 있는 보트를 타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파괴성이 큰 토네이도를 간신히 모면했다. 거기서 간신히 피했다. 이런 식으로 항상 death, 즉 죽음이나 사고, 화재 등의 위험에서 간신하게, 간신히 아슬아슬하게 피해서 살아남다. 거기서 피해를 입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narrowly escape 이라는 그 조합을 항상 사용을 합니다. 두 번째는 increasingly difficult입니다. 사실은요, difficult 대신에 어떤 단어들도 사용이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increasingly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가지고 와 봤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되게 되게 많이 쓰이는 부사예요. 그래서 뜻은 당연히 뭐 점점 더라는 뜻인데 becoming more and more difficult라고 쓸 수 있는 자리에다가 becoming increasingly difficult라고 하면은 약간 좀 더 있어 보이고 약간 조금 더 똑똑해 보이는 그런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당연히 increasingly 대신에 decreasingly라고 하면은 점점 덜 뭐뭐 해지다라는 식으로 사용이 돼서 Increasingly 형용사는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니까 꼭 기억을 해두세요. 세 번째는요, ridiculously expensive입니다. 이것도 expensive 자리에 어떤 것도 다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ridiculous를 먼저 살펴보면은요, ridicule은 이제 비웃다라는 동사고, 그 다음에 ridiculous라고 형용사로 하면은 deserving or inviting derision or mockery라는 뜻을 가졌습니다. 즉, 비웃는 것을 inviting 하거나 아니면은 그거가 비난, 비웃음 받아 마땅한 것을 이야기를 할 때 ridiculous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말 그 definition 자체적인 상황에서도 쓸 수 있지만은 미국에서는요, ridiculous가 그런 정말 비웃음거리인 상황 말고도 그냥 too much인 상황에서 정말 많이 쓰여요. 그래서 어떤 것을 내가 평가하는 상황인데 내 생각에는 그게 정말 too much이다. too much인 상황이 너무 비싸거나 아니면 너무 말도 안 되게 싸거나 뭐 기다려야 된다는데 말도 안 되게 오래 기다려야 된다거나 아니면 뭐 아니면은 그냥 상황 자체가 말도 안 되고 어이가 없는 그런 상황일 때 보통 it's ridiculous라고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그래서 it's ridiculous라고 쓸 수도 있지만은 어떤 것이 ridiculous한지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게 ridiculously expensive 하다 또는 어떤 게 ridiculously cheap 하다, ridiculously difficult, ridiculously easy 뭐 이런 식으로 어떤 형용사도 사용을 해서 ridiculous랑 함께 묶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는 patently wrong입니다. Patent가 많이 익숙하지 않은 단어이기는 한데요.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명사형은 특허라는 뜻이고 이거를 형용사로 하면은요, 명백한, obvious한 거, 되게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이런 것을 이야기를 할 때 patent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 patent인 형용사를 부사로 patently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, 굉장히 명백하게 clearly, obviously, without a doubt 이라는 뜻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물론 이 patently가 어떠한 명백한 상황을 설명하고 싶은 다른 어떤 형용사로도 사용이 될 수가 있지만요. 그 중에서도 특히 미국에서 많이 사용이 되는 게 좀 부정적인 상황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돼요. 그래서 patently wrong 아니면은 patently absurd 아니면은 patently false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명백하게 틀린 상황, 명백하게 거짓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 거짓인 것을, 틀린 것을, 부정적인 것을 강조를 할 때 patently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. 또 비슷하게 patently stupid이라고 정말 명백하게 멍청하다라는 식으로 사용이 되는 것도 들어본 적도 있어요. 다섯 번째는요, sparingly use something입니다. Sparing은요, 형용사가 또는 뭐 sparingly로 부사로 사용이 될 때 아끼다라는 뜻을 가졌어요. 그래서 뭔가를 쓸 때 아껴가면서 조금 조금씩 쓴다는 것을 이야기를 할 때 sparingly 사용을 한다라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껴가면서 사용을 하는이라는 부사이기 때문에 항상 use라는 동사와 같이 함께 사용이 되게 됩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치과에 가서 제가 <laughs> 충치가 되게 심해요. 그래서 불소 함량이 굉장히 높은 20달러짜리 <laughs> 치약을 치과 선생님이 저에게 권유를 하면서 이거는 비싸지만은 sparingly use 하면은 1년 정도는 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저에게 해주신 적이 있어요. 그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씩 너무 낭비하지 않으면서 조금 조금씩 아껴 쓰면서 아껴가면서 쓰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sparingly use. 마지막으로 categorically deny 또는 categorically true or false입니다. 우선 categorically라는 뜻을요, definition 먼저 보면은요, in a way that is unambiguously explicit or direct. Ambiguous는요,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는 애매모호함이라는 게 ambiguous고, unambiguous는 그거의 반대말이니까 한 가지로밖에 해석될 수 없는 완전히 명백한이라는 뜻이고, 그렇게 unambiguously explicit, 되게 직설적인 거나 아니면은 direct 한 것을 이야기를 할 때 categoricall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것을 알게 된 상황은요, Supreme Court에 새로운 justice를 임명을 할 때 캐베너라는 사람을 임명을 했어요. 근데 그 캐베너가 고등학교 때인가 아니면 대학교 초반 때 그 캐베너한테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을 하는 어떤 교수가 나와가지고 뭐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막 그게 사실이냐 아니냐 allegation에 대해서 막 여러 가지 엄청나게 사회적 정치적 이슈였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캐베너가 이렇게 기자회견 같은 거에서 말한 문장입니다. I categorically and unequivocally deny this allegation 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래서 나는 사실 unequivocally랑 categorically랑 동의어거든요. 그래서 그냥 강조하기 위해서 똑같은 뜻을 를 가진 단어를 두 개를 반복을 했는데, 그래서 자기는 이 의혹을 부정한다라고 했어요. Categorically. 그래서 이런 식으로 categorically deny라는 상황에서 항상 되게 자주 사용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인 것처럼 항상 좀 법적인 상황에서 보통은 한정적으로 사용이 되는 건 것 같아요. 그래서 부정하다 또는 사실이다, 뭐 어떤 것이 거짓이다 라는 식으로 사용이 많이 돼서 categorically true or categorically false라는 것은 명백하게 사실이거나 명백하게 거짓이다라고 할 때도 categorically를 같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여기까지 알아본 어떠한 부사와 그 다른 동사 또는 형용사가 자주 함께 쓰이는 그런 부사가 들어간 collocation 중에서 제가 미국 와서 처음 배우고 제가 미국에서 자주 사용이 된 걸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<laughs> 거는요, 그냥 통째로 외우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좀 헷갈리실 때는 그냥 제가 예시로 드린 형용사나 동사랑 함께 통째로 외워버리세요. <laughs> 여기까지가 오늘의 레슨이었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표현 가지고 올 때까지 안녕!